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맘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맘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사랑을 노래하리. 주의 사랑 노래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내가 춤을 내가 춤을 출 때 다 비웃겠지만 그들도 주 알게 되면 함께 기뻐 춤을 추게 돼. 내가 춤을 출 때, 내가 춤을 출 때 다 비웃겠지만 그들도 함께 기뻐 춤을 추게. 목소리 높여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맘 열 때 주님 나에게 자유 주셨네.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노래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 날 자유케 하신 그 사랑, 생명 안에 우리를 붙드셨습니다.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늘 진리 안에 거하며 내 삶을 향한 주의 사랑 영원토록 찬양하리. 영원한 주 사랑 노래해. 할렐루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이번 달에는 계속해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첫째 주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 마음을 다해서 진리이신 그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을 배웠죠. 그리고 지난주에는 우리가 어떤 것을 배웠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배웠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찬양하는 존재로 만드셨고 언제나 우리의 입에서 찬양이 흘러 넘치도록 우리를 선하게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배웠죠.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가 살아야 하는 삶인데, 예배와 찬양과 함께 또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바로 기도예요. 기도에 대해서 사전을 찾아보면 인간보다 능력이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어떠한 절대적 존재에게 비는 것 또는 그런 의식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기도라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 간절한 바람과 소원을 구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드려 보았나요? 언제 여러분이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해 보았나요? 많은 사람들이 삶에서 어려운 일이 찾아왔을 때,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위기를 만났을 때 간절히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죠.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경험들이 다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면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을 때 어떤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는데 또 어떤 기도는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은 경우도 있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지 않고 어떤 기도는 들어주시지 않는 것일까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을 다 들어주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내일 소풍 가는 어린이가 있다면 그 어린이는 내일 날씨가 쨍쨍하고 맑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겠죠. 그런데 동시에 오랜 가뭄에 지쳐서 비를 기다리는 그런 농부가 있다면 그의 기도는 간절히 비가 내리기를 구하는 그런 기도가 되겠죠. 자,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어떤 기도에 응답해 주셔야 할까요? 이처럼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다 들어주신다면 세상의 질서가 무너지고 혼란스러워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질서를 위해서 때로는 거절하시기도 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거절하시는 또 한 가지의 이유는 우리가 잘못 구하는 것도 있기 때문이에요. 어린아이가 자신에게 위험할 수도 있는 칼, 그 칼을 갖고 싶다고 달라고 한다면 아이에게 칼을 줄 부모가 있을까요? 이처럼 이 아이처럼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께 잘못된 것을 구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늘을 나는 새도 들에 있는 풀도 돌보시고 먹이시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아시고 채워주시며 선하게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기를 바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것, 그 이상으로 바라는 것은 어린아이가 가지려, 가지려고 하는 그 칼처럼 우리를 상하게 하고 또 망치는 그런 죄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드려야 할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가장 모범적인 기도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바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이죠. 예배 시간에 항상 우리가 하는 그 새 주기도문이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을 조금 쉬운 말로 풀어서 쓴 거예요. 우리 함께 그러면 이 시간 주기도문 함께 읽어볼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받고 싶은 것만, 내가 원하는 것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통해서, 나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도록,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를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자신을 위해서 드리는 그 기도가 나의 욕심과 나의 정욕을 채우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하루의 삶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그 목적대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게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자신의 온전한 삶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그리고 올바른 기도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시는 기도가 있다고 해요. 우리 함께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읽어볼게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는 것을 이루어 주신다고 해요. 자, 그런데 앞에 조건이 붙어 있죠. 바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 이것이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기타나 바이올린과 같은 그런 현악기들은 연주를 하기 전에 반드시 먼저 하는 게 있죠. 바로 조율이라는 거예요. 조율을 해야 정확한 음으로 연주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마찬가지예요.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조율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기준음으로 잡고 거기에 맞게 우리의 마음을 조율하게 되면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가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그런 기도가 되어서 응답받고 이루어지는 그런 기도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올바른 기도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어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이 주기도문을 항상 기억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또한 우리의 온전한 삶을 구하며 하나님의 마음과 조율된 그런 기도를 통해서 드리는 기도마다 응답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드려야 하는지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구하는 기도, 주님의 마음에 조율된 기도를 통해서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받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우리 같이 해볼까요? 다시 한번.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우리 한 번 더 고백할까요? 환난 가난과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참 자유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우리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근심하나 기뻐하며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마지막으로 모든 것 가진
모든 것 가진 자로다.
우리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우리를 새로운 이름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